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틸시리즈 Arctis Nova 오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이머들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디자인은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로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Artlist dot i o.
블루투스 연결이 원활하고 고속 충전 기능까지 갖춰 사용의 편리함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잡음 제거 마이크와 수납식 리모컨은 실시간 음성 채팅과 조작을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음질이 좋아요, 연결이 잘 돼요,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화이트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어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